안녕하세요, 선생님. 추석 연휴 잘 보내시고 계신지요? 저는 4박 5일 동안 아들 내외하고 저희 남편하고 여행을 갔습니다. 아들이 마지막 날 술 한잔하면서 많은 얘기들을 나눴습니다. 저는 62입니다. 이렇게 누구의 엄마로 세월을 흘러서 부끄럽지 않게 살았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맥주 한잔 해본 적 없고 봉사활동하고 아들을 위해서 내 모든 걸 다 바쳤습니다. 아들은 엄마를 생각할 때 우리 엄마 최고 엄마였다 감사하는 마음을 가지고 있겠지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런데 아들이 술 한잔하면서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내가 사실 엄마 때문에 너무 힘들어서 엄마를 벗어나고 살고 싶었어. 사실 엄마를 떠나고 싶어서 급하게 아내와 결혼했어. 정말 힘들었어, 엄마 때문에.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도대체 내가 뭘 잘못했는데, 아들아. 엄마는 항상 나보고 술 마시면 안 되고 오토바이 타도 안 되고 밤늦게 다니지 마라 그러고, 대학교에 다녀도 엄마가 교수님에게 치맛바람을 일으키고 좋아하는 오락기도 사촌에게 주라고 하고, 남들에게 보여주기 위해서 엄마가 뒤에서 모든 일을 하고 나는 꼭두가시처럼 살았어요. 그래서 하루빨리 엄마 곁을 떠나고 싶었어요. 후회가 많아요, 저도. 채환 선생님, 저는 아들과 같이 살면서 같은 공간에 있었는데 어디서부터 잘못된 것일까요? 우리 남편도 저 때문에 이렇게 많은 재산이 다 없어지고 인생을 망쳤다고 얘기합니다. 저는 열심히 최선을 다해서 살았다고 생각했는데 그 자리에 당장이라도 집에 오고 싶었어요. 그래도 채환 만나서 마음 공부를 5개월 정도 해서인지 잘한다고 소리를 듣고자 너무 잘못 살았던 것 같다. 이제부터라도 입을 닫고 기도하는 마음으로 살게. 너희도 엄마 원망하지 말고 편하게 살아. 라고 말했습니다. 내가 내 자존심을 내려놓고 이렇게 진심으로 내 지난 날을 뉘우치고 말을 했습니다. 사연을 선생님께 제일 먼저 드리고 싶습니다. 제가 잘한 건지 못한 건지 채환쌤 꼭 여쭈고 싶어요. 제가 추석날 서울에서 청도 내려갈 때 3시 30분, 새벽 3시 30분에 일어났습니다. 그래서 짐을 좀 챙기고 얼굴 씻고 4시에 서울에서 경북 청도를 향해 내려갔어요. 내려가는데 반 정도까지 가는데 6시간 걸렸어요. 근데 또 반 가는데 6시간 걸렸어요. 그래서 총 12시간 정도 걸렸습니다. 굉장히 좀 힘들었어요, 차에서. 그래서 쭉 왔다 갔다 하는 동안에 창문을 자주 열게 되었습니다. 답답하니까. 거의 고속도로가 막히고 또 막히고 하니까. 근데 고속도로 만들 때 이 중앙로가 있잖아요. 중앙로를 이렇게 시멘트로 틀로 이렇게 쭉 해놨지 않습니까? 근데 거기에 차가 그렇게 생생 지나가는 고속도로에 거기 중앙로 옆에 풀들이 이렇게 1m, 50m 되는 풀들이 이렇게 자라 있는 거예요. 그래서 저 시멘트 위에 풀들이 어떻게 씨앗을 뿌리고 그리고 또 뿌리를 내렸을까? 그 시멘트 위잖아요. 아스팔트 위잖아요. 흙도 별로 없어요. 근데 시멘트로 안으로 뿌리를 내렸는지 그때 잡초가 크게 이렇게 많이 나 있었어요. 그리고 그렇게 오염이 되고 춥고 비바람이 몰아치는 곳이고 그런 곳인데도 거기에 뿌리를 내리고 잡초가 나더라는 거예요. 그 잡초의 그 생명력을 보면서 참 감탄하지 않을 수가 없었습니다. 제가 왜 이 얘기를 드리겠습니까? 살아가다 보면 이렇게 내가 생각하지 않은 일들이 나도 모르는 사이에 일어나게 됩니다. 시멘트 위에도 풀이 자랄 수 있는 거거든요. 바위에서도 뿌리를 내릴 수가 있고요. 모든 상황은 내가 원하는 대로, 내가 예상하지 않은 대로 흘러가는 게 인생입니다. 내가 원하는 것을 얻을 수 없는 거죠. 아까 그 말씀드렸듯이 구부듣고라는 말씀처럼 내가 잘한다고 해도 자식은 그걸 잘한다고 받아들이지 않을 수도 있고요. 내가 못하고 무관심한다 생각해도 자식의 입장에서는 그걸 감사하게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제가 그랬고요. 저는 12살 때부터 혼자 살았지만 부모에 대한 원망을 해본 적은 없거든요. 혼자 빨래하고 혼자 밥 해먹고 혼자 신발 신고 학교 가면서도 원망을 한 적이 없어요. 근데 제가 여러분과 상담을 하다 보면 부모님에게 정말 많은 것을 받고도 부모님을 원망하는 자식들이 있더라고요. 인생은 이렇듯 내가 원하는 곳에 뿌리를 내리지 않고 아스팔트에 뿌리를 내릴 수도 있고 시멘트 위에 내릴 수도 있고 또는 흙을 잘 키워서 뿌리를 내리라고 뿌려도 그 화분에서 식물이 죽을 수도 있습니다. 삶이라는 것은 내가 원하는 대로 이루어질 수가 없어요. 왜냐? 인생에는 해답 자체가 없기 때문이에요. 내가 자식을 잘 키운다고 해서 세상을 바라봤지만 자식의 눈으로 바라보는 세상은 전혀 다른 세상이에요. 그러니까 어리석은 자는 내가 보는 세상을 맞다라고 생각을 해요. 내 어머니께서는 그 말에 큰 실망을 했을 거예요. 그게 아니에요. 자식에게는 너무나 감사한 일이에요. 자식의 그 얘기를 결혼할 때까지 엄마가 엄마 때문에 힘들어서 나 사실 도피성, 딸도 아니고 아들이 엄마 때문에 힘들어서 빨리 결혼해야겠다라고 생각하는 경우는 많지는 않습니다. 근데 여성 같은 경우는 되게 많더라고요. 아버지의 폭력, 아버지의 술주정, 아버지의 폭행 때문에 빨리 결혼하다가 그 결혼이 불씨가 되어서 잘못 결혼해서 이혼하시는 경우도 꽤 많더라고요.
그래서 긍정적인 차원을 지금 보시는 게 가장 좋죠. 어떤 겁니까? 자식이 어릴 때 못다한 얘기를 내가 엄마로서 물어봤을 때 자식이 그것에 대해서 엄마에게 술 한잔 했지만 솔직하게 그 얘기를 할 수 있었다는 건 너무나 감사한 일이에요. 그전에는 엄마한테 이런 말을 했을 때 엄마가 나를 어떻게 볼까? 엄마가 나를 인연을 끊진 않을까? 이렇게 생각했지만 엄마가 마음 공부를 하는 걸 보고 이제 나도 엄마한테 이런 얘기는 속에 맺힌 얘기를 해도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하고 이 말을 했다는 것은 너무나 긍정적인 그런 상황이라는 거예요. 남편도 그런 얘기를 해줬다는 것. 그리고 거기에 지금 질문자께서, 수행자께서 아 그래 내가 마음을 아프게 해서 미안해. 나도 더 노력할게. 미안해. 이렇게 대답할 수 있었다는 건 이미 수행자인 거예요. 이게 얼마나 나중에 5년 뒤에 3년 뒤에 이 가정에게 큰 이 삶의 아름다운 순간이었고 고마운 순간이었는가. 피부가 이게 고름에 있으면 한번 짜내야 돼요. 짜내지 않고 뭉쳐있으면 나중에 터져요. 그래서 그걸 짜낸 시간이라고 보셔야 됩니다. 그래 자식에게도 그런 말을 들었을 때 이렇게 현명하게 얘기해 주신 건 너무나 잘한 거예요. 그래 미안하다. 다 내 욕심이었다. 엄마가 욕심과 집착 때문에 너를 그렇게 힘들게 했구나. 엄마가 무지해서 너에게 잘하고 네 좋은 일 시키고 네 좋은 대학 가고 네가 게임 덜하고 그래서 공부 열심히 해서 네 삶을 위해서 좋은 일들 생기라고 했지만 결국은 그건 돌이켜보니까 내 집착이었더라. 미안해. 무지했다 엄마가. 나도 마음 공부해보니까 이제 알겠다. 그래 니는 자식 그렇게 키우지 말고 자유롭게 키우렴. 고맙다. 솔직하게 얘기해줘서 우리 아들 참 고마워. 이렇게 말씀하셔야 돼요. 자식과 대화할 때는 자식을 자식이라고 보시면 안 돼요. 한 대화의 상대자라고 보셔야 돼요. 부모가 되어서 자꾸 자식을 자식으로 바라보면 그때부터는 그 대화가 이루어질 수가 없어요. 항상 자식을 존재로 바라보셔야 돼요. 그리고 자식하고 얘기할 때는 거의 존댓말을 쓰는 게 좋습니다. 그게 잘 쉽지 않겠지만 배우자한테도 그렇고 자식한테도 그렇고 편할 때는 그냥 반말하더라도 가능하면 의식적으로 아 그랬어요. 알겠습니다. 엄마가 미안해요. 이렇게 남편한테도 아유 식사 좀 하세요. 오늘 하루도 수고했어요. 이렇게 반말하다가도 그렇게 가끔씩 존댓말을 하면서 자신을 알아차리는 게 좋습니다. 그러면 상대방에게도 알아차림을 줄 수 있는 순간이 될 수 있어요.
지금 현재 남편과 2달째 매일 싸우고 있습니다. 남편이 3개월간 사내 불륜이었습니다. 저는 남편을 너무 믿고 우리는 남들이 봤을 때 너무 행복하게 산다고 할 정도로 재미있게 살았습니다. 그런데 지금 현재 남편은 아직도 여직원과 연락하는 것 같습니다. 이제 이혼 얘기까지 나오고 폭언, 폭행까지 저는 너무 억울하고 분해서 하루하루 숨쉬기 살기 힘듭니다. 저도 많은 사람들을 만나고 많은 인연들을 여러분들과 함께 하잖아요. 그런데 이 보면은 95% 이상은 정말 좋은 댓글이 많아요. 하지만 댓글 중에서도 안티성 댓글이 있고, 그리고 또 펌화하는 댓글, 그리고 정치적인 발언하는 댓글, 종교적으로 또 바라보는 그런 댓글이 있습니다. 그건 제가 감당해야 하는 부분이에요. 그러니까 내가 원하는 대로만 펼쳐질 수 없다라는 거예요. 회사에서도 그렇고 가정에서도 그렇고 자식을 키우면서도 그렇고 배우자의 입장에서도 그럴 수가 있어요. 근데 내가 원하는 것은 이것이 절대 그런 일이 없고 평안한 삶을 살아가는 것을 원하죠. 만일 그런데 그런 일이 아니라 내가 원하지 않는 일들이 생길 수도 있을까요? 없을까요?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원하지 않는 일이 생겼을 때 내가 가장 원하는 것이 무엇입니까? 그 일이 일어나지 않기를 바라는 상황을 내가 항상 원했잖아요. 근데 그런 일들은 일어날 수 있는 일이라는 걸 우리는 전혀 외면하고 있었다는 거예요. 우리의 삶에는 죽음이 항상 존재해요. 하지만 나에게는 절대 죽음이 오지 않을 것 같다라고 죽기 전까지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죽음이 더 무섭고 고통스럽고 두려운 거거든요. 삶에서 내가 일어나지 않기를 바라는 일, 일어나게 되어 있어요. 인생에서 그런 일들이 일어나지 않으면 좋겠지만 나의 인생이든 당신의 인생이든 우리의 인생이든 누구나 인생에서 어떠한 일들도 일어날 수 있습니다. 자, 일어난 것을 바꿀 수는 없어요. 그러면 일어난 것에 대해서 바꾸는 것이 아니라 우리는 항상 선택이 있잖아요. 그것이 일어나고 난 다음에 내가 어떻게 대처할 것인가, 이게 중요한 거예요. 내가 어떻게 대처하는 것이 현명한 것인가. 이혼해! 이게 가장 현명한 것인가? 아니면 시간을 두고 이 사람의 행동을 바라보는 것이 중요한 것인가? 아니면 아이들과 가족들의 관계에서 이 상황에서 어떤 사람이 가장 큰 상처를 받고, 그리고 아이들은 어떤 상황이 될 것인가? 남편은 어떤 상황이 될 것인가? 나는 또 어떤 상황이 될 것인가? 더없이 중요한 건 내 마음의 알아차림이고 깨어있는 마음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명상을 하는 이유는 딱 어찌 보면 한 가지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인생에 이렇게 일어나는 수없이 많은 괴로움의 상황들이 우리 인생에 뻗어오는데, 그런 상황들에서 현명하게 이 상황을 잘 헤쳐나갈 수 있는 일, 그것이 무엇인가? 매 순간마다 깨어있는 마음으로 지켜보고 알아차리는 것이 수행자라고 할 수 있습니다.
원하지 않는 일이지만 나에게 발생했어요. 그 다음부터는 내가 수행자의 마음을 가지는 거예요. 그게 가장 중요합니다. 수행자의 마음이 뭐예요? 가장 현실적으로 나를 객관화시키는 마음이에요. 이게 다른 말로 붓다는 위빠사나라고 표현했어요. 또는 사띠라고 표현했어요. 내 마음을 가장 강 건너 물 보듯이 하는 거예요. 물론 힘든 거 알아요. 그런데 더 힘든 것을 방어하기 위해서 제가 조언 드리는 거예요. 자, 독화살이 여기 내 가슴에 맞았어요, 지금. 이걸 빨리 빼내야 해요. 독화살을 맞으면 빨리 빼내고 소독하고 약품을 써서 더 이상 이 독이 옮겨지지 않도록 노력해야 될 것이 우리의 삶이에요. 그런데 자칫 잘못하면 독화살을 맞았는데 여기에 괴로움 속에 빠져 있는 사람들은 이 독화살을 바로 빼지 않고 이 독화살이 무슨 독인지, 어디서 날아왔는지, 화살이 어떻게 생겼는지 보고 어디서 왔는지 방향을 보고 있고 누가 쐈는지 자꾸 생각을 하고 있는 꼴이 돼요. 이게 무지예요. 무명이라는 거예요. 그러다가 두 번째 화살이 다가와서 맞게 됩니다. 그때는 이걸 뽑을 수도 없고 그 자리에서 우리는 마감하게 돼요, 삶을. 우리가 가장 먼저 해야 될 일은 이 화살을 뽑는 거예요. 뽑는 게 뭡니까, 여러분? 화살이 내가 맞았다는 걸 정확하게 깨어있는 마음으로 지켜보고 알아차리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지금 이 상황에 대해서 감정적으로 어떻게 해야 될까 울고 불고 할 게 아니라 이 일은 일어난 일이기 때문에 여기서 더 큰 화살이 맞지 않고 독이 퍼지지 않게 하려면 빨리 이 화살을 빼내야 돼요. 자, 내가 상처받은 것을 치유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야 이성적으로 위빠사나 객관화하고 관찰할 수 있어요. 이 빼내는 방법이 깨어있고 지켜보고 알아차려야 돼요. 매 순간마다 내가 남편을 볼 때마다 이 일로 인해서 화가 올라올 때마다 화는 곧 독이라 생각하셔야 돼요. 흥분은 곧 독이라 생각하셔야 돼요. 미움은 곧 독이라 생각하셔야 돼요. 원망은 곧 독이라 생각하셔야 돼요. 여기서 해결할 수 있는 일은 독을, 화살을 안 맞으면 제일 좋지만 이미 맞았다는 걸 인정해야 돼요. 그러려면 깨어있는 마음으로 항상 내가 흥분하고 있지 않은가, 남편에게 화내고 있지 않은가, 원망하고 있지 않은가를 냉철하게 지켜보시고 어떤 그런 마음이 올라올 때마다 알아차리셔야 돼요. 그래서 평상시에 명상을 해놔야 돼요. 그러면 이런 상황이 생겨도 여여하게 받아들이고 가장 현명한 방법들을 찾아갑니다, 수행자들은. 그러면 가장 유리한 방법이 나타나요. 만일 이혼을 한다 하더라도 위자료를 많이 받는 방법을 만나고, 아이들에게 최소한 상처를 덜 줄 수 있는 방법을 알게 되고, 나도 최소한 트라우마를 없앨 수 있는 방법을 알게 되고, 그래야 나도 더 좋은 사람을 만날 수 있고, 아니면 혼자 살아도 떵떵거리면서 행복하게 자존감 있게 살아갈 수가 있어요. 그리고 이 순간을 받아들이셔야 돼요. 못 받아들이는 마음이 화고 울분이고 원망이에요. 확실하게 그런 상황이 생겼다면 그것에서 확실하게 깨어있고 지켜보며 알아차리세요. 그리고 난 다음에 받아들이고요. 흥분하지 말고. 물론 힘든 거 압니다. 알지만 저한테 질문하셨으니까. 그리고 남편하고 대화를 해요. 정식으로 흥분하지 말고 물어봐요. 진정 이혼을 하고 싶은가? 자식에 대해서는 어떻게 하고 싶은가? 이런 걸 흥분하지 않는 조용한 톤으로 얘기를 이성적으로. 물론 처음에는 힘들 거예요. 지금 이미 많이 놀라셨고 아프기 때문에. 천천히 알아차리고 지켜보면서 그런 대화를 할 수 있는 힘을 지금부터 키워가요. 그러려면 명상으로 마음을 안정시키는 것을 먼저 배우셔야 됩니다. 그래서 오늘부터 제대로 된 명상을 한번 해보세요. 그리고 필요곡절이란 말처럼 그 사람이 이렇게 된 건 반드시 이유가 있을 거다. 그 사람의 탓만 보지 말고 어떤 이유가 있는지 곰곰이 나를 되돌아보고, 그리고 이런 상황이 자식들에게 어떤 영향을 줄 것인지 곰곰이 되돌아보고, 해결하려고 하지 말고 3개월 동안은 100일 동안은 100일 수행하면서 내가 나를, 내 마음을, 감정을 되돌아보고 편안하게 깨어있는 마음으로 알아차리는 수행을 해보시라는 거예요. 그러면 그 3개월 후에는 해결할 방법이 알아서 나오게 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수행이 먼저다. 문제를 해결하려고 하는 마음이 뒤로 가야 돼요. 수행이 먼저다. 수행이 먼저인 사람은 죽음이 와도 여여하게 됩니다.